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사랑이 됩니다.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삶의 방향과 관계를 돌아보며 말씀 안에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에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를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피해야 할 모습들을 깨닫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시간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꼭 피해야 할 사람들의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다룰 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타인을 평가하거나 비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깊이 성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함께 성장하도록 이끌어줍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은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영혼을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은 우리 삶에서 경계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피해야 한다는 것은 그들에 대한 비난이나 배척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들의 모습을 경계하며 스스로도 그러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의 태도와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성경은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경고하며 우리가 그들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이제 각 유형에 대해 살펴보며 그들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들과의 관계를 통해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념이 없는 사람. 여러분, 신념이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매우 어렵습니다. 신념이란 무엇일까요? 신념은 우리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신념이 없는 사람은 매일매일 말과 행동이 달라지고 상황에 따라 자신의 기준을 바꿉니다.
오늘은 이쪽으로 간다고 했다가 내일은 저쪽으로 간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우리는 그들의 혼란 속에서 끊임없이 방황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신념 없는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하게 끝나는지 보여줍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숭배를 시작했던 그들의 모습은 신념 없는 삶이 어떻게 사람을 망가뜨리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경고하셨지만 그들은 끝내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결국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예를 들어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세우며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고 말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를 숭배하도록 백성을 오도했으며 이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호세아 사 장 육 절에서는 신념 없는 삶의 결과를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신념 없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질 뿐만 아니라 삶의 방향성을 완전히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신념이 없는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혼란스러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신념마저 흔들릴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신념이 있는 사람과 관계를 맺고 더 나아가 우리 자신도 신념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신념이 있는 사람은 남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성숙하게 행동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기준은 하나님께 뿌리내린 신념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신념은 우리의 삶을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귀를 닫는 사람. 다음으로 피해야 할 유형은 귀를 닫는 사람입니다. 귀를 닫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오직 자신의 생각만 고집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대화는 발전이 없으며 끝내 불필요한 갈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성경은 귀를 닫는 사람에 대해 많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견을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귀를 닫는 사람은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며 타인의 지혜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소통의 문제를 넘어 자신을 성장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또한 이사야 삼십 장 구 절에서는 거역하는 백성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거역하는 백성들이요 거짓말하는 자녀들이며 여호와의 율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녀들이라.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끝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회개하지 못하고 나라가 멸망하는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귀를 닫는 태도는 겸손함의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배움과 성숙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귀를 열고 듣는 태도는 사람들 간의 관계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듣는 태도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둔하게 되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나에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귀를 닫는 사람은 마음이 완악하여 변화의 기회를 놓치고 결국 자신에게 축복이 되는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귀를 열어 대화하고 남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귀를 닫는 사람과의 관계는 피하되 우리 자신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항상 돌아보아야 합니다. 듣는 태도는 겸손과 성숙의 출발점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세 번째, 과시하는 사람. 다음으로 피해야 할 유형은 과시하는 사람입니다. 과시하는 사람은 자신의 능력이나 업적을 지나치게 드러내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진정성을 잃기 쉽고 내면의 깊은 대화를 나누기 어렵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외식적인 행동을 경계하셨으며 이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외형이 아니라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잠언 이십칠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과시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행동일 뿐 진정성을 담보하지 못합니다. 과시하는 사람은 대화에서 자신을 중심에 놓고 타인과 진솔한 교류를 나누기 어렵게 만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과시하는 태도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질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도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겸손은 자신의 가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내면의 강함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우리는 진실된 삶을 살아야 하며 과시하지 않는 태도가 그러한 삶을 이루는 첫걸음입니다. 네 번째, 은혜를 모르는 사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받은 사랑과 도움을 당연히 여기며 감사할 줄 모르는 태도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끊임없이 피로감을 주며 결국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의 태도를 경고하시며 그로 인한 결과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서는 빚을 탕감받은 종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한 종이 왕에게 자신의 갚을 수 없는 큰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종은 정작 자신에게 작은 빚을 진 동료를 용서하지 않고 그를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이에 왕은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며 그를 책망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내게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네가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비유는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 은혜를 나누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퍼하시고 분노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친절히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관계를 악화시키고 감사 대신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습니다. 우리 스스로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단순한 예의나 매너가 아닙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는 우리가 받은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더 크게 확장시키는 출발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무한한 은혜를 잊지 않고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태도가 우리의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 남 탓하는 사람. 남 탓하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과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문제의 원인을 타인에게 돌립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관계를 악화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성장과 변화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성경에서도 남 탓의 태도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여러 차례 경고하고 있습니다. 남 탓의 대표적인 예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라고 물으셨을 때 아담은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와 역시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남 탓은 자신의 죄를 회피하려는 태도로 이어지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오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각각 자기 짐을 질 것이라. 이는 우리가 각자 자신의 책임을 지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스스로 돌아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남 탓은 문제 해결을 방해할 뿐 아니라 자신을 성찰할 기회를 잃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남 탓하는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공동체 전체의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남 탓은 쉽게 빠질 수 있는 인간의 본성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 이를 극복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가지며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정직한 회개와 책임 있는 행동을 기뻐하십니다. 남 탓을 멈추고 자신의 문제를 돌아보는 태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주위에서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단지 피해야 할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며 경계해야 할 모습들입니다. 신념이 없는 사람의 삶은 방향성을 잃고 흔들리며 귀를 닫는 사람은 진리를 거부하고 성장을 멈춥니다. 과시하는 사람은 내면의 진정성을 잃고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관계를 파괴하며 남 탓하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해 변화의 기회를 놓칩니다. 우리는 이 다섯 가지 모습을 타인에게서 찾기에 앞서 우리 자신 안에서 발견하고 그것을 고쳐나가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겸손과 감사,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가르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삼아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너희가 각각 악한 길에서 떠나며 너희 행위와 행사를 선하게 하라는 예레미야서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삶을 정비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 삶에 배울 점을 제공합니다. 좋은 사람에게서는 영감을 얻고 피해야 할 사람에게서는 교훈을 얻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의 삶 가운데 은혜와 평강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 삶의 방향을 바로잡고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으로 붙드시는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가 신념 없는 삶을 살지 않고 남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겸손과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들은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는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은혜로 이끌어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